렌치, 십자 드라이버, 당근. 고마워, 얘들아.
탐험선 준비는 끝났나, 트윅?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 옥토 경보를 울려. 옥토넛, 전원 옥토 해치로. 옥토넛, 오늘 우리 탐험대의 임무는 가장 깊은 심해 탐험이다. 셸링턴 탐험사전을 완성해야 하거든.
탐험사전의 마지막 장, 암흑층을 아직 끝내지 못했어.
암흑층이라고? 엄청 어둡고 무서운 곳이겠네.
두말하면 입 아프지. 암흑층이라는 동네는 너무 깊어서 완전 컴컴하고 으스스하대.
탐험사전의 마지막 장은 암흑층에 사는 생물들에 대한 얘기야. 삿갓조개, 관벌레, 어, 심해장어. 그런데 마지막 페이지가 보다시피 이렇게 비어있거든.
이제 알겠지? 바로 이 마지막 페이지를 아무도 보지 못했던 신비의 생물로 채우는 거야.
전 이번 암흑층 탐험을 위해서 어두운 곳에서도 끄떡없는 특수 심해 라이트를 새로 붙였어요. 하지만 저 등이 깜빡거리면 전지가 다 됐다는 뜻이니까 꺼지기 전에 돌아와야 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셸링턴 페이소 콰지, 즉시 심해 잠수복을 입도록. 준비됐나?
준비됐어요, 대장.
준비됐어요, 대장?
옥토 해치를 열어줘, 트윅.
알겠어요, 대장.
하나도 어둡지 않은데요?
여긴 햇빛이 들어오는 표층이란 곳이거든.
여긴가요, 대장? 아, 어둡다.
<laughs> 아니야, 여긴 약광층이라고 하는 곳이야.
암흑층은 이것보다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어두워.
더 깊고 더 어둡다고. 음,
여기서부터가 제일 깊은 암흑층이야.
음, 여긴 진짜 어둡다.
심해 라이트를 켜야 뭔가 보이겠군.
여긴 정말 조용하네요. 대장, 이건 무슨 소리죠?
프로펠러 돌아가는 소리잖아, 페이소. 늘 듣던 소리에 놀라긴.
어, 어? 그럼 이 소리는요?
앞에 굉장히 뜨거운 게 있어요.
세상에, 저게 뭐야?
저건 연기? 어!
우와!
어... 우와, 정말 굉장하다. 저게 바로 심해 열수구라는 건가 봐.
심해 열수구 그게 뭔데?
물속에 있는 화산 분화구 같은 건데 굉장히 뜨거운 물을 계속 뿜어낸대.
모두 헬멧 착용.
여기라면 아무도 보지 못했던 동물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옥토넛 모두 준비됐지?
이요!
아, 됐어요.
어, 대장!
벌써 뭔가를 찾은 거야?
사카조개를 찾았는데 새로운 건 아니에요. 그리고 얘들은 관벌레예요. 어두운 암흑층에서만 살죠. 하지만 벌써 탐험사전에 넣었어요.
아, 저것 좀 봐요.
이요!
엄청나게 커요. 저건, 저건...
저건 그냥 바위야.
미안, 셸링턴. 으!
쟨 심해 장어야. 내 탐험사전에서 봤잖아, 페이소.
그럼 조금 더 들어가 볼까?
셸링턴, 이 구멍은 어때?
재미있긴 한데 이런 구멍이 있는 바위도 전에 발견한 적이 있었거든. 왜 구멍이 생겼는진 아직 잘 모르지만.
그럼 샘플을 채취하도록 하지.
바위 펌프 가져올게요.
내가 해볼게. 으짜!
어, 그냥 제가 다시 해볼게요.
음, 어이, 으짜.
어, 어쩜 좋아. 바위 샘플이 조각났어.
괜찮아, 페이소. 덕분에 안도 볼 수 있게 됐잖아. 안에 뭔가 살고 있을지도 몰라. 음, 아무것도 안 보이네. 다른 쪽은 어디 있어?
여기!
어, 이런. 충전해온 전기가 거의 떨어졌어. 그만 돌아간다.
새로운 생물은 아직 발견 못했는데요.
더 시간을 끌면 모두가 위험해져, 셸링턴. 자, 어서 서둘러.
아,
그래서 지금껏 아무도 못 본 새로운 생물은 발견했어?
아, 아니, 이번에도 마지막 페이지는 채우지 못했어.
나도 실망이야. 엄청 크고 무시무시하게 생긴 괴물고기를 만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신기하게 생긴 바위는 발견했어.
구멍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으!
어?
여기가 어디지?
여긴 옥토포드야.
아, 내 바위가 부서졌어.
그거라면 걱정할 건 없어. 내가 옥토 강력풀로 눈 깜짝할 사이에 다시 붙여줄게. 아삭아삭 당근 파워는 못할 게 없거든.
어쨌든 좀 서둘러줘. 너무 추워. 그리고 여긴 너무 밝아서 눈이 부셔.
하긴 암흑층에 사니까 밝은 빛을 본 적이 없겠구나. 그리고 열수구 때문에 물도 뜨거웠을 테니까 옥토포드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겠다.
어, 집에 가고 싶어.
트윅이 바위를 붙이고 나면 다시 암흑층으로 데려다 줄 테니 걱정할 거 없어, 작은 친구.
그때까지 네가 편안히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어때? 따뜻해? 어두워?
아까보단 훨씬 나아. 고마워.
어떻게 해야 구멍이 엇갈리지 않게 잘 붙일 수 있지?
일단 이렇게 붙여보자. 응.
아니야.
알았어. 그럼 이번엔 이렇게.
막혔어.
그럼 잠깐만. 이번엔 맞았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는 데마다 막혀서 머리만 부딪힐 뻔했잖아.
걱정 마. 계속 하다 보면 맞출 수 있을 거야.
음, 아무래도 밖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게 문제였던 것 같아. 이번엔 반대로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떨까? 대쉬라면 우릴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이 작은 비디오 카메라만 있으면 아무리 좁은 곳도 다 들여다볼 수 있어. 난 그냥 구멍 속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
준비됐어?
됐어.
막혔어.
구멍끼리 연결하는 게 쉬운 게 아니네.
이번에도 틀렸어.
헉!
이번엔 완벽해!
드디어 성공이다.
이제 옥토 강력풀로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지.
진짜 감쪽 같다.
사진으로 남기자. 자, 거북이.
거북이!
이제 집으로 데려다 줄게. 따뜻하고 어두운 집으로.
빨리 가고 싶어.
모두 고마웠어. 시간 나면 언제든지 놀러와.
페이소, 암흑층에 친구가 생긴 기분이 어때?
이젠 아무리 컴컴해도 무섭지 않을 것 같아요, 대장.
전 새 친구 덕분에 탐험사전을 완성했어요.
멋지다.